안녕하세요, 뷰티풀 사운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캐스퍼, 예, 캐스퍼 차량이 입고됐고요. 어, 오늘 이제 작업할 내역은 도어 쪽에 셀시스 엔트리 모델 하나 투웨이 육 점 오 인치 투웨이 들어가고, 도어 쪽은 예, 이렇게 그냥 비닐로 돼 있어요. 예, 요 부분 뭐 탈거하고 기본 방음, 그 다음에 도어 트림 쪽 방진, 그 다음에 신실 보강 그렇게 들어가고, 어, 소스는 이제 메인 소스 순정 덱 그대로 활용하면서 어, 이제 지디티 사이 모델의 일체형 jack by jack으로 그렇게 작업이 됩니다. 캐스퍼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한테는 이제 처음 입고가 된 건데요. 어, 요거 이따가 소리 한번 들어보고 요 차종에 맞게, 예, 요 차종에 맞게 그래도 특화된 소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차주분은 이제 의뢰를 주신 거는 남편분이시고 타시는 거는 이제 와이프분이 타시는데, 최대한 간결하고 깔끔하고, 어, 다이나믹하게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캐스퍼 오디오 헤드 유닛 뒤에, 어, jack by jack 작업을 하려면 지금 보시듯이 이만큼을 뜯어내야만 예, jack by jack 작업이 가능합니다. 지금 오디오는 요게 이제 순정 헤드 유닛이고, 요 부분에 이쪽에 이제 컨트롤러들이 있고, 여기는 뭐 기어 봉죠. 이만큼을 탈거해야만 됩니다. 뭐 저희도 지금 작업하면서 어, 둘이서 지금 한 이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조심히 탈거하느냐고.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고전 좀 할 것 같습니다. 뭐 다른 중요한 포인트는 뭐 별다른 건 없고요. 탈거하실 때 이쪽 부분 이제 플라스틱 커버 뒤에 안 보이는 피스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런 거 처리만 잘 하시면은 탈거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도어 방음 같은 경우는 아까 기본적으로 서비스 월 하나 막고 그 위에다가 한 겹씩 더 올렸습니다. 그렇게 하고, 요런 이제 기본적으로 나중에 유리기어 쪽이나 그런 거 윈도우 모터 뭐 수리할 때 필요한 부분들, 이 한 부분 빠뜨렸네. 예, 요런 부분들 다 순정 자리 피스나 너트 자리는 그대로 다 살려놨으니까 나중에 점검하는 데는, 점검이나 뭐 수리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게끔 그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모든 방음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굴곡이 전체가 다 살아나 있어야 돼요. 지금도 이제 백 퍼센트 살아난 건 아닌데, 그래도 보시면은 이런 굴곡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네, 도어 트림 방지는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도어 트림 진동 생길 만한 부분, 어, 진동 생길 만한 부분들은 뭐 별다른 부분은 아니고 플라스틱이 넓게 잡혀 있는 부분들, 이 부분들은, 예, 이런 부분들은 조금씩 보강해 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이제 좀 전에 재단해 놓은 신슐레이터, 요거는 이제 보통 디 식스까지도 넣는데, 어, 애석하게도 요거는 트림이 얇아요. 얇다 보니까, 어, 이거를 디 식스를 넣게 되면 조립이 안 될 경우가 있어서 요건 디 쓰리로 작업을 합니다. 예, 융착기로 이제 고주파 융착기로 이렇게 찍어 놓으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순정 one size 거예요. 원래는 신슐레이터 부분이 지금처럼 요 윗부분만 돼 있습니다. 아랫부분도 뭐 저희가 좀 더 두꺼운 거를 하고 싶은데 뭐 말씀드렸듯이 너무 얇아요. 도어 트림 부분이 너무 얇아서 혹시라도, 예, 혹시라도, 어, 이게 조립이 안 될까봐 요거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